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clears throat> 전문가입니다. 자, 금일은, 금일은 네옴시티 오늘 보니 천팔백조 투자 잭팟은 앞으로 육십사 배, 육십사 배 성장하는 이 종목밖에 없겠네요. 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방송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여러분들 알다시피 오늘 어떠한 이야기가 나와, 어떠한 이슈가 있었느냐? 자, 오늘 드디어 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과 빈살만 사우디 왕세자가 회담이 종료되었습니다. 자, 그에 따라 사실상 뭐 엄청난 뭐 내용이 나온다기보다는 네옴 참여 확대에 대한 합의를 했다. 이게 지금 뭐 오늘 이슈가, 이슈가 아닐까 싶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합의를 했다고 하면은 그저 그냥 뭐 이야기를 한 게 아니라 어떤 식으로 협력을 할 것인가 이런 이야기가 오갔을 건데, 그래서 어떠한 이야기가 과연 오갔고 앞으로 시장에서 어떠한 이슈가 나올 수 있을지를 좀 찾아보니까 오늘 시장에서 나온 이야기가 바로 무엇이냐고 하면 이런 이야기죠. 뭐예요? 자, 윤석열 대통령과 만나서 뭐 했다? 수소에너지 개발, 탄소 포집 기술, 에스엠알 개발 협력 희망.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수소와 탄소 포집 기술, 에스엠알 이런 거에 대한 협력에 대한 합의를 했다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은 이 세 가지를 봤을 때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뭐 수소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 탄소 포집 기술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 에스엠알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를 각각 따로 볼 수도 있는데, 저는 이거를 가지고 지금 우리가 어떤 방향, 시선까지 봤으면 좋겠느냐? 자, 보면 알겠지만, 자, 일단은 수소 생산 기술이란 것 자체가 어디에 필요하냐? 탄소 중립의 필수입니다. 탄소 중립의 필수인 청정수소 생산 기술. 그래서 백 퍼센트 뭐 국산할 것이라는 이슈가 있는데, 어쨌든 수소 에너지라는 게 이런 투자 에너지를 사용해서 향후 우리나라가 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미래의 하나로 연동되는 게 탄소 중립 기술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탄소 포집과 활용, 저장 이런 기술 역시도 뭐 한다? 탄소 중립을 대비한다. 그러니까 탄소 중립을 위한 그러니까 탄소 중립을 위한 기술 역시도 탄소 포집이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 에스엠알 기술은 보나마다 어디로 여-, 엮여질 수밖에 없느냐? 에스엠알 역시도 보면은, 자, 제 원자력은 필수. 그래서 에스엠알 기술 역시도 우리가 원자력이죠. 원자력 소형 원전. 어, 그래서 탄소 중립에도 핵심 기술이다. 자, 그럼 우리가 지금 여기서 예상해 볼 수 있는 거는 각개 전투로 따로따로 볼 수도 있지만 수소, 탄소 포집 기술, 에스엠알 이 모든 것의 공통점은 무엇이다?
이다. 탄소 포집이라는 이 하나의 이 뭡니까 개념을 가지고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이 뭐 탄소 포집 기술이 그냥 이 어거지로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네옴시티라는 이 도시 자체가 뭐예요? 사우디가 네옴시티 같은 경우도 이번 프로젝트는 삼성물산 등 민간기업과 뭐 쭉쭉쭉 하면서 네옴시티는 뭐, 뭐 한다? 탄소 중립 미래 도시로 만들어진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신재생 백 퍼센트로 에너지를 공급하겠다는 구상이고요. 태양광, 풍력 등 환경오염이 없는 깨끗한 수소를 만들어 공급하겠다는 그린 수소 플랜트 건설 프로젝트를 추진하는 이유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기본적으로 애초에 네옴시티가 이것저것 관련 수혜주를 뭐 나누기 전에 뭐 하는 기술이다? 탄소 중립 미래도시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우리가 이번에는 무엇을 좀 보면 좋으냐? 탄소 중립 기술, 탄소 중립에 대하여 좀 배워보면 좋지 않을까? 음. 여기에 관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을 찾아보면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죠. 자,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앞에 알아야 되는 게 뭐냐고 하면은 이 탄소 중립, 탄소 중립이라는 것에 대한 이 핵심 기술, 지금 사실 최근에 보면 자꾸 수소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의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거든요. 뭐 어떠한 이런 협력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긴 하지만 컨소시엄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부분도 문제는 되는 건 맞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수소 관련된 수혜주가 움직이는 이유는 아무래도 탄소 중립이라는 개념의 핵심 자체가 뭐냐? 자, 뭐냐고 하면은 바로 수소 기술이기 때문이지 않을까. 그래서, 그래서 보면은 기후변화라는 전 지구적 위기에 맞서 우리나라를 비롯하여 국제사회가 탄소 중립에 초점을 모으고 있고, 탄소 중립이라는 용어 자체에서 알 수 있다시피 이러한 노력은 인간의 활동에 의해 비정상적으로 많이 배출된 탄소의 양을 줄이고 과잉 배출된 탄소를 다시 회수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뭐한다? 지구온난화를 가속을 상당수 막을 수 있을 것이라 판단되고 있고, 그래서 여기에 핵심 기술은 수소 기술이다. 핵심은. 어. 자, 그렇다고 하면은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수소. 수소. 근데 그냥 일반 수소를 우리가 핵심으로 보면 안 되겠죠. 안 된다. 왜? 탄소 중립이란 건 말 그대로 탄소 배출을 줄이고 탄소를 제로로 만드는 탄소 제로에 기반한 그러한 정책입니다. 근데 수소가 나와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야? 그린 수소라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사우디 네옴시티 같은 경우도 뭐라고 해요? 자, 탄소가 전혀 없는 그린 수소가 사우디아라비아 신사업에 활용될 전망이다. 그래서 네옴시티는 그린 수소다. 그래서 오늘 뉴스 나온 것도 국내 기업에는 기회가 될 수밖에 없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그린 수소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 관련되어 있는 이 수혜주를 눈여겨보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그 생각해 봐야 되는 게 뭐냐고 하면요. 자, 자, 사우디가 왜 그린 수소에 이렇게 목숨을 걸까? 걸까? 사실은 뭐 애초에 수소 산업이니까 어 뭐 애초에 수산업이 아니라 애초에 탄소 중립 미래도시니까 그린 수소에 목숨을 거는 게 당연한 게 아닌가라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뭐라고 했습니까? 사우디는 석유 수출국이라는 이런 이미지를 버리고 새로운 수출 도시로서 탈바꿈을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게 뭔지 봤더니 어제도 얘기했죠. 사우디는 뭘 원한다? 사우디는 세계 최대 수소 수출국이 되길 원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석유라는 이러한 사업을 접어버리고 이제는 수소 수출국으로서 탈바꿈을 하려고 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애초에 미래 스마트 시티가 뭐가 된다? 탄소 중립 미래 도시로서 그린 수소를 생산해서 뭐 하겠다? 그린 수소를 팔아 제끼겠다가 되는 거죠. 팔아 제끼겠다. 자, 그럼 그린 수소를 생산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기술이 뭐냐? 자, 그린 수소가 다른 수소와 다른 건, 다른 수소와 다른 이유는 뭐 때문이다? 자, 생산된 전기로 물을 전기분해한다. 수전해죠, 수전해. 그래서 생산한 수전, 수, 수소이다. 그래서 수전의 기술을 사용할 경우 수소와 산소만 생산되기 때문에 오염물질이 전혀 배출되지 않으며 전기에너지를 수소로 변환하여 손쉽게 저장함으로, 저장을 해야 뭐합니까? 판매도 가능하죠. 생산량이 고르지 않은 생, 재생에너지의 단점도 보완할 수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실질적으로 네옴시티, 네옴시티 사우디가 그린 수소를 원한다면 뭘 해야 된다? 그린 수소를 생산하는 이 생산 및 저장을 할 수 있는 수전의 기술에 대해서 더 투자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실질적으로 이 뉴스가 나온 게 뭐냐고 하면요. 수전의 기술에 대한 투자를 해야지만 뭐한다? 에너지 식민지가 아니라 에너지 수출국이 될 수 있다. 아까 얘기했다시피 수전의 기술을 통한 그린 수소를 생산했을 때 뭐 할 수 있다 했어요? 수소를 저장할 수 있다 했죠. 수소를 저장을 해야지 갖다 팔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이제 얘기하는 거는 사우디가 수소 수출국이, 수출국에 따른 탄소 중립, 어, 미래 도시를 만든다. 그러면은 얘기했다시피 그린 수소를 생산해야지만 저장 및 사용, 수출이 가능합니다. 그럼 이 그린 수소를 생산하는 핵심 기술은 뭐다?
수전해 기술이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건 뭐다? 앞으로 이제 시장의 성장성에 미래 베팅을 할 수 있는 건 어디에 눈여겨봐라? 수전해 기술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를 찾아보자라는 거죠. 제가 앞에 실질적으로 몇 배라고 했어요. 지금 수전해 기술 자체가 시장 규모가 천팔백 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천팔백 조 시장에 투자를 한다고 하면 엄청난 시세, 엄청난 이 뭡니까? 실적 모멘텀에 대한 기대를 할 수밖에 없는 거고, 제가 앞서 얘기한 것처럼 지금 몇 배? 육십사 배가 성장한다 했어요. 이 수전해 기술 시장이 얼마나 상-, 성장하느냐. 자, 기술 진보로 구 년 뒤에, 지금 이천이십 년도죠. 대략 이천삼십일 년도, 그러니까 대략 아까 얘기했다시피 비슷한 시기입니다. 그린 수소 시장이 육십사 배가 급증한다라는 거예요. 육십사 배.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지금 우리가 이 수전해 기술 관련해서 성장하지 못한 수혜주를 매수를 한다고 하면 뭐 한다? 이 시장 성장에 따른 수혜, 그리고 네옴시티, 사우디 시장에 따른 수혜 모멘텀으로 향후 뭐 할 수 있다? 육십사 배에 달하는, 육십사 배에 달하는 시장 성장 기대를 어, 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종목에서 뭐냐고 하면요. 이 지금 이 수전해 기술 자체가 지금도 뭐냐, 음, 백 퍼센트 이제 국산화를 한다고 하는 이천삼십 년도. 그러니까 이천삼십 년도에 대한 모멘텀이 너무 많기 때문에 지금 사는 게 좋거든요. 그럼 이천삼십 년도 지금 칠 년 내로는 어, 인생이 쫙 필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 육십사 배에 달하는 시장 성장, 성장성 칠 년 내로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 과연 무엇이 있을까 봤을 때 예스티라는 종목. 예스티. 그래서 예스티 국제신재생 박람회 참가, 차세대 그린수소 생산기술 우수성 전파한다. 수전해겠죠. 그린수소 생산기술하면 수전해겠죠. 특히나 최근에도 뭐 하냐고 하면요. 예스티가 네옴시티 그린수소 공장 건설에 최대 실증 사업 참여 부각되면서 제주도 쪽에 어, 어, 하면서 이제 수혜를 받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아, 우리나라 아마 이제 네옴시티에 대한 수전해 기술 관련 수혜주들의 모멘텀이 형성된다면 우리는 무엇을 보자? 예스티를 보자. 예스티. 그래서 예스티의 종목의 차트를 본다 하더라도 단기적으로 추가 상승이 나오기엔 충분해요. 그래서 월봉상 봤을 때도 지금 해당 구간대에서 뭐 박스대를 그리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 이 이런 식으로 추세를 그렸을 때 다시 한번 상방 추세 돌파가 나왔을 때 신고가, 어, 신고가 패턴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어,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늘 말씀드렸다시피 예스티 같은 경우도 지금 이천삼십 년도까지 시장의 성장성에 대한 모멘텀이에요. 그럼 너무 답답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나는 단기간에 매일같이 빨리 시세 차익을 원해요 하시는 분들, 매일같이 매매를 원해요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보면은 오늘 같은 경우도 제가 샤페론을 목표가 팔천팔백 원 잡고 대응하라 했거든요. 샤페론 위에 보면 알겠지만 어제 매도 사인 드렸어요. 어제, 아, 어제 매수 사인 드렸어요. 어제 매수 사인 드려가지고 샤페론 이제 팔천팔백 원 잡고 자율차익하세요 하면서 샤페론이 오늘 어떻게 됩니까? 샤페론 팔천팔백 원 돌파해가지고 어제 매수 오늘 구천삼백십 원까지 급등. 그래서 정확하게 팔천팔백 원의 매도가를 잡으면서 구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챙겨왔습니다. 그래서 어제 매수, 어제 매도. 그러니까 매일같이 당일 매수, 당일 매도가 될 때도 있지만 오늘 매수에서 오늘 매도가 안 될 때도 있어요. 어쨌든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 백 퍼센트 무료로 이런 식으로 매수해서 매도까지 제가 사인을 다 드리고 있어요. 백 퍼센트 평생 무료로 진행할 겁니다. 평생 무료로 단타 진행할 거고, 현재 파, 구월, 시월 우리가 오십 개 종목을 매매하면서 지금까지 세 개 종목 손절, 오십일, 아, 마흔일곱 개 종목 수익 실현해가지고 누적 이백팔십 퍼센트 수익률을 달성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정말 내가 백 퍼센트 무료로 이런 내가 오랫동안 가져가야 되는 종목 말고 매일같이 실시간 단타를, 어, 매수 매도 사인까지 무료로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의 하단, 이제 여러분들 아시, 그 제가 매일 영상에 이렇게 하단에 링크를 남겨놓습니다. 링크를. 링크를. 이 영상의 하단에 링크를 들어가시면은 보다시피 천사백이십이 분이 들어가요. 천사백이십이 명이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제가 수익에 대한 거짓말은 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정말로 지금까지 이백팔십 퍼센트의 누적 수익률, 어, 총 마흔일곱 종목 수익 실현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매수 및 매도 실시간 무료 단타를 무료로 이용해 보실 분들은 하단에, 어, 하단에 링크를 이용해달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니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모두들 안녕!